토큰이 나옵니다. 옛날 대구 지하철 토큰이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거는 뭐 오 호선 타는 거랑 비슷하네요. 이 분 남은 다음 열차 타면 됩니다. 악샤르담 역에 도착했어요. 악샤르담은 세계 최대의 힌두교 사원인데 안에서는 비디오 촬영이 안 된다고 알고 있어가지고 악샤르담 역 이 층에서 view가 좋다길래 여기 왔어요. 안에서 찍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악샤르담은 이렇게 생겼어요. 케이에프씨입니다. 배고파서 먹고 가려고요. 탄두리 진저버거. 탄두리 진저버거 세트. 탄두리 치킨 맛 나면서. 아, 진짜 죽을 것 같다. 꾸뜹 미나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일단 티켓을 사러 가봅니다. 외국인 칸이 있네요. 지금 보러 가는 꾸뜹 미나르는 일종의 승전탑이에요. 계속 이슬람 세력이 인도에서 힘을 발휘 못하다가 처음으로 이슬람 왕조가 들어서고 이렇게 승전탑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가이드 필요해요. 한국말로 설명해요. 세계 문화유산.
괜찮아요. 괜찮아요.
잠깐만요. 한국 가이드로 필요합니까?
와, 한국어 가이드 하실 수 있는 분이 있네요. 여기가 인도 최초의 이슬람 모스크예요. 원래는 힌두교 사원이 있었는데 무너뜨리고 그 자리에 모스크를 지었습니다. 노예 왕조 시대에 지어져서 그 후에도 계속 확장이 되었었어요. 노예였던 사람이 왕까지 올라가서 노예 왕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와, 와, 이건 진짜 이쁘다. 와, 엄청 화려하네. 와, 진짜 엄청 많이 보존돼 있고 중세시대에 온 것 같아요. 저 석탑 이름이 꾸뜹 미나르인데 인도에서 가장 높은 석탑입니다. 타지마할에 있는 석탑보다도 높아요. 칠십삼 미터 정도 됩니다.
이 노예 왕조는 칼지 왕조에 의해 무너지게 되는데요. 칼지 왕조도 이슬람 국가라 이곳을 확장했어요. 그리고 꾸뜩 미나르보다 두 배나 높은 탑을 쌓으려고 공사를 진행했었는데 술탄이 죽는 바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완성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녹화 버튼을 잘못 누른 것 같은데 그래서 파일이 없는데요. 그래서 꼭 봐야 할 것이 있다면 이 철기둥입니다. 이 철기둥은 사실 꾸뜩 미나르보다 훨씬 오래전인 사, 오 세기경에 만든 건데 순도 구십구 퍼센트의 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천오백 년 넘게 녹이 슬지 않고 있어요. 아직까지 어떤 기술로 만들어졌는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는데요. 현대 기술로도 재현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여기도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요. 여러분도 혹시 뉴델리 오시게 되면 여기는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 인도 공과대학 아이아이티에 와 있습니다. 그 세얼간이 영화 보신 분들 알 텐데 그 인도의 최고 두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천재 중에 천재들만 모이는 곳입니다. 아, 이거 아쉽게도 허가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네요. 로디 가든이라는 곳에 왔어요. 뉴델리 사시는 분들이 피크닉을 많이 하시는 곳이래요. 멋있죠? 오늘 마지막 일정은 여기서 시간을 때우다가 호텔로 돌아가는 겁니다. 와, 인도 정신없는데 계속 정신이 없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평화로운데, 인도는 어딜 가든 이런 유적지가 넘쳐나서. 헐, 얘 공작새가 사는데? 음. 인도는 참 예상치 못하게 다양한 모습이 많은 것 같아요.
아씨, 꼭대기에 저기 어떻게 자라고 있지? 터렛 보고. 여기가 오리들 엄청 많이 살고 있어요. 여긴 조깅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이쁘다. 무덤이었네. 요새인 줄 알았는데.
Ogni tanto.